오케이.
클린즈 있어서 괜춘.
이게 개꿀잼.
온다.
괜찮아. 니랑 봐줄게. 나이스.
오, 쓸게요.
니랑 좋았다. 니랑 좋았다. 나 cleanse도 있어.
반각 셋, 셋, 반각 셋.
저희
리셋.
렐름 긁었어.
추나님 위험.
셋.
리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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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셋. 추나님 쪽 리셋. 오케이.
네, 뗐어요.
이제 보면 돼. 이제 보면 돼. 추나님 감아줄게.
네.
괜찮? 오케이. 감아줄게.
묶었어요.
백.
아, 리셋 9초.
저희 쪽 위험.
리셋. 리셋 빠지면서 리셋. 딜라인 빠지면서 봐줘야 돼 이제. 역으로 쭉 가보면 돼.
잡았어, 한 마리 잡았고.
나이스. 이제 쭉 좀 빠지면서 해줘.
잡았고, 두 마리 잡았고.
나이스.
위스퍼, 위스퍼, 위스퍼. 반각 넣었어요. 위스퍼. 위스퍼, 위스퍼, 위스퍼.
잡았어.
컷.
7초.
나 렐름 5초.
조심 그래도 니랑 2초 2초 1초.
저 힐 필요? 필요? 저 빠질게요. 저 빠질게요.
오케이. 리셋 온. 리셋 돌았고. 안 죽는 거 확인.
이거 힐러 잡아요, 추남님.
네, 힐러 반각 넣었어요. 그래서 잡을게요. 반각 끊어졌, 그 뭐야. 얘 다이 할 것 같아요.
이거 얘 끝이야, 힐러. 오케이, 컷.
죽였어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조금 위험했다.
묶었어요. 묶었어.
와, 나 이거 레지 안 들어서 죽었겠다.
오케이.
조금 위험했다.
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조금 위험했어.
조금 위험.
이거 근데 구성 밀리여서.
예, 조금 위험했다. 예,
아, 무지성 밀리는 위험할 수밖에 없어.
예, 조금 아슬아슬했는데
아, 나
네, 위험한 거는
괜찮았다.
이걸 나.
어느 정도 커버하고 가요.
절비님.